모로코, 식민 통치했던 스페인, 프랑스 축구로 복수할 수 있을까? 모로코는 지브롤터 해협의 밑에 위치하고 있으며 위쪽 이베리아 반도에는 스페인, 포르투갈, 프랑스가 인접해 있습니다. 스페인과 프랑스는 모로코의 식민 지배의 아픔을 안겨주었던 나라들입니다. 모로코는 약 3200만 명의 인구를 갖고 있는 입헌 군주제 국가입니다. 기원전 1100년경 페니키아인들이 해안지대에 거주하기 시작했으며 내륙지방에는 베르베르인들이 거주해 왔습니다. 카르타고가 탕제, 라바트 등지의 식민지 항구 도시를 모로코에 건설하였으며 카르타고 멸망 후 로마의 영향력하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680년경 이슬람 왕정이 들어서면서 모로코는 이슬람화가 진행됩니다. 1900년대 초 프랑스와 스페인은 전쟁을 통해 모로코에 대한 식민지 통치권을 확보합니다. 모로코의 북부 지역은 스페인이 주로 통치하였고 프랑스가 중부 지역을 통치하는 구조로 모로코는 분단되는 식민지의 아픔을 겪게 됩니다. 원주민을 중심으로 독립을 위한 리프 전쟁을 시작하지만 스페인, 프랑스 두 나라를 이기지 못하고 패하게 됩니다. 리프 전쟁의 승리를 통해 전공을 세운 프란시스코 프랑코는 더욱더 강한 권력으로 모로코를 탄압합니다. 그렇지만 모로코는 베르베르 원주민을 중심으로 더욱 강력한 독립을 위한 저항을 계속해 나갑니다. 식민 통치에 항거하며 베르베르족을 중심으로 모하메드 5세는 독립을 선포하고 1956년 드디어 독립을 쟁취하고 유엔에 가입하게 됩니다. 21세기 현재까지도 모로코에는 세우타, 멜리야, 알보란섬, 페질섬, 치파리나스섬 등 스페인령이 존재합니다. 현재 국왕인 모하메드 6세는 의회 해산권, 비상사태 선포권 등 상당한 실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입헌군주제 국가로 다수당의 총리를 임명하지만 국왕도 군사, 종교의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는 국가체제입니다. 모로코의 공용어는 아랍어이지만 북쪽에서는 스페인어, 비즈니스 언어는 프랑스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종교는 수니파 이슬람교이지만 테러리스트 사상이라 하여 이슬람 원리주의는 철저히 배격합니다. 위 사진은 극단주의 원리주의 이슬람 신도들입니다. 2022년 월드컵에서 모로코는 12년 만에 우승을 꿈꾸던 스페인을 16강에서 승부차기로 탈락시켰습니다. 유시프 누사이리의 헤딩 결승골로 포르투갈을 침몰시키고 4강에 올라 프랑스와 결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축구계는 흥분하고 있습니다. 과연 모로코의 축구 신화는 어디까지 계속될 것인가?
누사이리의 헤딩골은 2002년 대한민국의 안정환 선수가 이탈리아를 상대로 넣었던 헤딩골을 생각나게 합니다. 모로코를 식민지화했던 스페인과 프랑스 두 나라를 축구로 승리해 과거 식민지 통치에 대한 복수를 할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모로코의 수문장 야신 부누는 신적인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로코인들이 느끼기에 이번 월드컵은 역사적 침탈에 따른 피해의식을 일거에 날려버리는 카타르시스가 되었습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은 모로코 국민들에게 과거의 아픈 역사를 치유받는 힐링 월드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모로코 국민들은 이번 월드컵이 축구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스페인전 승리를 통해 식민 지배의 아픈 상처를 치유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과연 모로코는 프랑스를 격파하고 대망의 결승에 오를 수 있을까? 전 세계 축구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고 있는 수비수 하키미는 자신의 정체성을 따라 모로코 국가대표팀에 합류했습니다. 모로코 감독인 왈리드 레그라기 감독도 프랑스 태생으로 프랑스 리그에서 오랫동안 활약했습니다. 그들은 프랑스에서 나고 자랐지만 조국 모로코를 잊지 않고 지금 축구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로코 국민들은 사자탈을 쓰고 응원합니다. 모로코팀은 아틀라스의 사자들로 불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제외한 중동의 24개국 모든 나라들이 모로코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월드컵은 중동과 유럽, 서방의 대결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현지에서도 응원하고 있으며 카타르의 타밈 국왕도 직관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국왕은 파리 생제르맹 구단주이기도 합니다. 왈리드 레그라기 감독은 꿈을 꾸는 데는 돈이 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2002년 대한민국의 꿈은 이루어진다는 구호가 생각납니다. 과연 모로코는 비극적 식민지배의 아픔을 이번 월드컵을 통해서 복수할 수 있을까? 전 세계 축구팬들은 지켜보고 있으며 모두 모로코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프랑스가 3승 1무 1패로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단판 경기인 토너먼트에서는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모로코는 비유럽, 비남미 국가로는 유일하게 4강에 올라와 있습니다. 돌풍을 일으켰던 아시아 국가는 모두 탈락했습니다. 프랑스의 간판 공격수 음바페는 아버지가 카메룬 사람이고 어머니는 알제리 출신으로 무슬림이며 아랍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아프리카의 돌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메룬은 브라질을 잡았고 튀니지는 프랑스를 잡았습니다.
아직 모로코의 월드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로코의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어를 배워 프랑스로 돈을 벌러 가는 2등 시민입니다. 주로 3D 업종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모로코가 이번 프랑스를 상대로 승리하여 국민이 하나로 뭉쳐 번창하는 국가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